우리가 큐브에 쏜 건가?
아니에요.
아, 수류탄이 없어가지고. 어디 쪽에 있죠? 자기장 인했나요, 쟤네?
어, 아씨, 왜
안 먹어졌대. 아, 3번 앞에 있다. 아, 저 뒤가 있는데?
어디?
아, 3번님 아니구나. 저 반대쪽 보고 있어요. <laughs> 나이스.
오우.
나이스. 뒤에 있다, 뒤에 있다.
천천히, 천천히.
온다. 제 앞에까지 붙었어요, 한 마리. 그 집 앞. 두 마리. <gasps> 세 마리, 세 마리.
나이스.
두 마리 더 있어요.
바로 앞에. 어? 뭐야? 뭐야?
제 앞에도 있어요.
어?
아씨.
진짜?
아, 진짜요? 나가셔야겠. 자야겠.
맞습니다.
거기 두 마리 더 내렸어요.
같이 잡아야 돼. 총알 보죠.
도와드리러 갈까요? 나이스.
집 안에 나온다, 두 마리. 제 앞에 두 마리. 제 앞에 두 마리 살려주세요. 세 마리, 세 마리.
잠시만요.
아, 봤는데. 바위요. 제 앞에 바위.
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아, 여기도 있다.
아, 이거 맞았네.
아이고. 저한테도 왔어요. 제 앞에, 제 앞에. 오른쪽으로 돈다.
아, 뭐야, 이 앞에 있었네.
뒤에, 뒤에, 뒤에. 오른쪽 보세요, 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 밑에 올라가요. 흰 나무 뒤.
아, 여기 있었네.
1번님 앞에.
나이스.
하나 더 가요. 오토바이.
오토바이 와요.
오토바이, 오토바이. 제 앞에. 제 앞바위. 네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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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아, 이거 뛰어요, 뛰어요, 앞에.
아, 하긴.
나무에 붙었어요.
나이스.
어그로 끌었다.
또 기절이야?
아까 저 오른쪽.
나이스.
자, 이거 올라오고.
옥상.
아, 뭐야, 여기야?
어.
아, 나 더 멀린 줄 알았지. 아, 씨.
아, 그 뒤에 박스인 줄 알았어. 저 거기 있네? 잘 쏜다. 잘 쏜다. 손 댈 수 있어. 네. 온다, 온다. 붙는다.
붙는다. 앞에.
와, 씨발.
나이스.
손, 나 손, 나 손.
어이가 없네.
다시 들어오고 있나?
어.
아직 안 죽었거든, 힘.
아직 안 죽었어.
응. 폭. 나이스! 나이스! 조심, 조심.
뭐 이거 살았어?
둘. 폭 없나?
내가
하나 더! 나이스! 보이지 마, 보이지 마. 대가리 보이지 마, 대가리 보이지 마.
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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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제일 위험해, 위험해. 나이스! 아직